감사한 사람 또 처음 봤냐? 말 시키지 마 지금! 이라 왜 풀어줬냐야! 응? 아, 뭐라는 거야 그냥! 일 거야 아마 나는 이제. 어? 없어? 아우 짜증나. 뭐 닭도리탕이 도리는 그 일본 아니고 도리천에다라고 임마. 또 어머머머머머 아이 아! 어! 눌렀다고! 야 나 스페이스바 눌렀는 자, 아이 잠깐만 어 있어. 아니 자 마음속으로. 아 그거 가리면 어떡해. 그냥 해. 그거 뭐 왕빨강. 아이씨 1달아 1 1달아 1 1. 아 눌렀다니까 이거 왜 이러냐고. 에이씨 이게 달아. 아 이게 야 이거 바로 멈추는 게 아니야. 올라갈 때도 뭐야 올라갈 땐 끝. 아이 아 눌렀 이거 약간 은근히 약하다니까 이거. 어씨 야 딱 맞춰 눌렀잖아. 아씨야 이 정도. 와우 완전 퍼펙트 완펄. 와 미쳤다 그지? 이거 완전 퍼펙트. 아 눌러 뭐야 이거. 어 뭐지? 또리야 땡. 아 미끄러지는 거 같아. 차 불탔다 이거. 아 눌렀잖아 미리. 어 아니 언제 하라는 거야? 처음 하는 거잖아. 아 눌렀잖아. 아 눌렀다고. 와우. 어 나. 너. <laughs> 어 뭐야 얼음 뭐야 엄마. 에. 어 뭐야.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예병 그냥 시험관이야 시험관. 아 생각해냈는데 그지. 아 에이 너무 각싸. 아니 펼쳤잖아. 에이 돈개 마이너스 9 10 5 5 10 미쳤다. 에이씨 아니 뭐야 이거 언제 한 거야 이거. 가. 어 미리 했는데. 아니 자꾸 미리 해러냐고. 눌렀잖아 임마. 엥? 언제 하는 건데? 아 눌렀다고. 야 특히 오르는 거 뭐야 말 뭐냐고 이거. 근데 어느 정도야 다 구워지는 거냐고. 야 이걸 못 깼어? 아우 이거 모자라. 아 사람이 4 하는 거야 뭐야 이거. 어 뭔가요? 뭐야? 뭐가 님이 원주. 아.